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오늘은 직구한 로렌스 어탐기, 로렌스 어탐기의 상, 간단한 사용법을 설명을 드리고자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. 이 로렌스 어탐기는 엘리트 파이브 티아이 모델이고요. 직구 리퍼한 제품입니다. 처음 이 제품을 받았을 때 제품 구성이 이 어탐기 바디하고 그 다음에 전원 케이블하고, 현재 지금 여기 보이지는 않는데 소나 센서 케이블이 같이 이렇게 세 개가 구성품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소나 센서 케이블은 현재 제 카약에 달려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. 간단한 제품 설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, 아, 요게 퓨즈 박스인데, 요 퓨즈 박스하고 요 메인 케이블하고 분리가 돼서 나와 있어요. 그러면은 요 퓨즈 박스는 플러스 라인, 요 빨간색 플러스 라인에 연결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테이핑을 해서 연결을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요 퓨즈 박스는 열어보시면 삼 암페어짜리 십이 볼트 삼 암페어짜리 퓨즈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퓨즈가 들어가 있고, 처음 구매했을 때 여기 지금 잭이 꽂혀져 있는데, 이 잭은 제가 이 배터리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 잭을 따로 구해서 연결을 한 것이고, 처음 생산된 제품에는 이 잭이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냥 맨선에, 맨선으로 까져서 나옵니다. 따라서 이 제품을 구매하시고 사용하시려면 배터리를 같이 구매를 했을 때 배터리에 맞는 잭을 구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